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딕싯은 삼 인에서 육 인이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입니다. 난이도는 별 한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게임판을 가운데 놓고 각자 원하는 색 숫자판과 토끼말을 가져간 뒤 토끼말을 점수 트랙 시작 지점에 놓고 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고 각자 여섯 장씩 가져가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센스있게 문제를 내고 잘 추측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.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이야기꾼이 됩니다. 이야기꾼은 자기 손에서 카드 한 장을 골라 뒷면으로 내려놓은 뒤 힌트를 줍니다. 힌트는 단어나 문장을 말해도 되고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춰도 돼요. 이제 다른 사람들은 자기 손에서 방금 들은 힌트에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카드를 뒷면으로 내고 모두가 낸 카드들을 모두 섞어 게임판 슬롯의 일 번부터 순서대로 앞면으로 놓습니다. 이야기꾼이 아닌 사람들은 그렇게 공개된 카드들 중 이야기꾼이 낸 카드가 무엇인지 맞춰야 합니다. 비밀리에 숫자를 선택해 숫자판을 뒤집어 내세요. 모두가 선택했다면 동시에 앞면으로 뒤집어 해당하는 카드 위에 올려놓고 이야기꾼은 정답을 말합니다. 모두가 정답을 맞췄거나 아무도 맞히지 못했다면 이야기꾼은 빵 점, 다른 모든 사람들은 이 점을 얻습니다. 그렇지 않다면 이야기꾼과 정답을 맞힌 사람들은 각각 삼 점씩을 받고 나머지는 점수를 받지 못해요. 그리고 나서 이야기꾼이 아닌 사람들은 자기가 낸 카드 위에 있는 숫자판마다 일 점씩 받아요. 이번에 사용된 카드는 치워놓고 각자 더미에서 카드를 보충해 여섯 장이 되게 한 뒤 이야기꾼 왼쪽 사람이 새로운 이야기꾼이 되어 차례를 진행합니다. 누군가 삼십 점 이상을 얻으면 즉시 게임을 마치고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동점이라면 함께 승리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